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단 일 분 만에 지금 진짜 대장주가 뭔지 바로 감 잡으실 수 있습니다. 괜히 테마주 따라가다 손해 본 적이 있으시죠? 지금은 누가 진짜 돈 버는지 그걸 보면 됩니다. 에이아이가 좋다는데 어떤 회사를 사야 하는지 모르겠죠? 은행주 너무 올랐다고요? 아니요, 아직 시작입니다. 주도주는 이미 바뀌었습니다. 아래 다섯 가지를 꼭 확인하세요. 그걸 모르면 수익도 없습니다. 첫째, 진짜로 돈을 벌고 있는 회사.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매분기 수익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둘째, 다른 회사들과 잘 어울리는 회사. 삼성전자는 구글, 퀄컴과 손잡고 스마트 글라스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에요. 셋째, 손님이 다양하게 있는 회사. 포스코홀딩스, 미국, 유럽까지 철강 수출을 늘리며 글로벌 경쟁력이 확실합니다. 넷째, 주주에게도 잘해주는 회사. KB금융, 하나금융은 배당금이 은행 예금보다 높습니다. 다섯째, 지금 뜨는 분야의 중심 회사. 반도체, 에이아이, 금융 바로 이 세 축이 지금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꿈만 큰 회사 말고 지금 돈 버는 회사에 투자하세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KB금융, 포스코 이 사 종목이 지금 시장의 진짜 대장입니다. 당신이라면 이 중 어떤 회사를 담으시겠습니까? 댓글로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